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취업대장 박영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한국공항공사 자기소개서 분석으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저녁 늦은 시간인데요. 오늘 하루 뭐 강의를 하고 또 이제 개별적으로 이제 촬영도 하고 뭐 이런 게 좀 많아가지고 좀 늦게 정리가 돼서 애기도 지금 자고 있는데 제가 그래도 올리고 자야 될 것 같아서 블로그하고 유튜브 영상을 좀 같이 해서 정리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별로 궁금하진 않으신 내용이었죠? 네, 바로 궁금한 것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우선 한국공항공사 같은 경우에는 항목이 좀 익숙해요. 특별한 게 좀 있어요. 근데 익숙한 것들 중에서 그게 뭐냐면은 이제 인천국제공항공사하고 한국공항공사가 약간 이런 거 자꾸 쓰라고 해요. 정보를 어떻게 얻게 되는가. 우리 한국공항공사에 관련해서 좀 궁금한 내용이 무엇이었고 그 정보를 어떻게 얻게 되었는가, 이 부분이 있거든요. 좀 약간 생소하죠? 자, 근데 여기서는 정보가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제가 여기에도 정리해 놨지만 우리가 정말 관심 있는 분야나 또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으면 굉장히 그분에 대한 적극적인 정보를 찾으려고 노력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정보라고 하는 것은 정보 수집에 대한 능력도 되게 중요한데 그 안에서 얼마나 적극적인 태도로 한국공항공사에 대해서 알려고 노력했느냐에 대한 부분인 거죠. 마음이 가면 더 알고 싶어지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그 일종의 리액션을 되게 잘 보여주고 드러내는 것이 1번 항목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는 포인트다. 그래서 정보, 정보, 정보를 굉장히 많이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공항공사에 관련된 자료는 되게 많이 얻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자료는 알리오에 들어가셔서 특히 이제 중장기 재무 전략에 대한 재무에 대한 그 계획이 있어요. 중장기 재무 계획. 이 부분을 꼭 보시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따가 블로그에다가 혹시 제가 넣어놓지는 않았었는데 하나 또 다운로드 받아서 올려놔야 되겠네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쭉 읽어보시면 국내의 환경 변화와 조직의 특성과 추진 업무에 대한 내용들은 그냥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어떤 정보를 좋게 얻으려면 거기서 뭐 다운로드 받아서 보는 정보만이 좋은 정보냐? 아니죠. 우리 김포공항에도 가보고 뭐 예를 들면 부산 뭐 있는 김해공항에도 가보고 다 가보시잖아요. 그렇죠? 그럼 공항에 가셨을 때 거기에서 내가 어떤 걸 느꼈고 그 다음에 조직의 특성은 어떤 것인지 생각해봤고 공항에서 느꼈던 공항공사의 어떤 변화들 이런 것들도 우리가 충분히 정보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공항 방문 경험 같은 것들을 통해서도 한국공항공사에 대해서 이런 이런 특성을 좀 알게 되었다라는 방향으로 쓰시는 것들도 되게 중요하다. 뭐 지금 공항 가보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공항에 한 번도 안 가보셨다면 그런 내용 못 쓰겠죠. 근데 뭐 아는 분의 인터뷰라든지 뭐 약간 그런 것도 다 좋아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에서 정보를 좀 적극적으로 얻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점을 좀 부각시키는 게 이 항목의 정말 중요한 부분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뭐 그리고 또 요즘에 좀 공항공사나 인국공항 같은 경우에는 뭐 UAM 같은 이런 사업도 되게 활성화하고 있기 때문에 행정뿐만 아니라 뭐 약간 기술직 계열에서도 좀 그런 부분들 좀 다양하게 좀 적어주면 좋을 것 같고, 또 이제 아무래도 공항의 활성화, 또 지역 공항의 활성화 이런 부분 되게 중요하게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이제 한국공항공사의 마케팅이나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 요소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부분들도 좀 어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자기개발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기개발에서 한국공항공사는 인재상과 직무에 맞는, 그죠? 인재상과 직무에 맞는 인재가 되기 위해서 어떤 면에서 준비가 되어 있으며 해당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을 하였는지에 대해 작성해 보세요라고 하는 거거든요. 항상 이게 이런 거 쓰라고 하면 앞에 자기개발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는데, 그죠? 이 자기개발이 뭐냐? 결과적으로 여기서 가장 중요한 또 포인트 중에 하나는 방향성입니다. 방향성. 목적의식이에요. 내가 왜 직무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했을까? 무엇을 위해서? 그죠? 그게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행정 능력을 직무에서 역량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어떠한 목표를 세웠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준비해 왔는지를 쓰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오히려 빌드는, 첫 번째 빌드는 목표가 나오는 게 바람직합니다. 저는 한국공항공사의 어떤 인재가 되기 위한 목표를 가지고 이에 맞춤형 인재가 되고자 준비해왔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나가는 서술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인재상은 보니까 융합인, 네, 여러분들 융합 잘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기계와 IT, 통신과 뭐 약간 뭐 스마트 팩토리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좀 새로운 분야에 대한 시도들을 해봤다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행정 쪽에서도 뭐 앱 개발해봤던 경험이라든지 그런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 융합은 직무와의 연관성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냥 뭐 다양한 국제의 여러 사람들과 만났다 이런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죠. 그러니까 뭔가 지식과 지식 간의 융합, 그런 것들을 좀 고려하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냥 사람과 사람 간의 융합이 아니라 글로벌 마인드나 이런 것들은 전문인에서 좀 더 어필하시는 부분이 맞는 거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꼭 굳이 가이드라인을 꼭 이렇게 딱딱 이렇게 해야 되느냐 그런 건 아니긴 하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이제 그 해당 능력에 대한 부분들이니까, 물론 이 능력 안에는 내가 사람들과 잘 융합되는 능력 이런 것들도 어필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는 조금 더 직무 지식에 대한 부분, 직무 스킬에 대한 부분과 연계해서 다양한 어떤 분야의 융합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라는 점을 어필하는 게 효과적이고, 배려인도 여러분 타인을 존중하여 공동체 발전에 기여하는 사람, 그렇죠? 뭐 어떤 꼭 공동체라고 하니까 하나의 조직, 뭐 동아리, 뭐 이런 것만이 아니어도 됩니다. 그냥 사회 전체를 다 공동체로 보시면 돼서 봉사활동 경험 작성하시면 돼요. 봉사활동 경험. 아니면은 이제 사회봉사활동 하면서 뭐 사람들 배려했거나 했던 것도 괜찮고, 조직 안에서 타인을 위해서 배려했던 경험도 괜찮은데, 만약 사회봉사활동이나 이런 경험들이 뭐 밑에 있는 항목과 중첩된다면 조직에 있어서 내가 좀 더 팀워크 능력을 발휘했던 경험으로 쓰셔도 배려인에 부합한다. 팀워크의 가장 중요한, 배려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자기에 대한 어떤 손해나 좀 희생이 있어요. 팀을 위한 희생. 그게 이게 타인을 존중한다는 것과 동일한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문인은 글로벌 스탠다드를 목표로 하는 사람을 의미하니, 그렇죠? 글로벌 관련된 그 경험 자체를 작성해도 좋습니다. 글로벌 역량이라고 써도 되고, 아니면 뭐 내가 글로벌 수준에서 뭐 좀 더 뭐 이제 역량 갖추기 위해서 해외 뭐 약간 뭐 통신 관련된 분야라고 한다면 해외 뭐 5G 이런 것들 사업에 대해서 막 이해하고 있고 뭐 그런 것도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기술 전문성을 높이기 위한 노력들 쓰셔도 되고, 전문인 자체는 거기다 약간 글로벌적인 역량을 갖추기 위한 노력들을 좀 더 추가하셔도 좋겠죠. 언어를 공부하고 있다도 괜찮습니다. 네. 자, 그런 것들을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3번 항목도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될 요인들이 되게 많습니다. 어떤 거냐면은, 자, 여기서는 이 성과, 기존보다 더 나은 성과를 창출하기 위해서, 그쵸? 나오고 또 새로운 방법을 시도해서 성과를 낸 경험. 성과라고 한 말이 두 번이나 나왔다는 것은 그만큼 이제 우리가 그냥 단순히 아이디어를 냈다가 아니라 거기에 따른 성과를 도출해야만 그 아이디어를 냈다라고 하는 그 문제의 능력이 나에게 있다고 인정받는 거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진짜 뭐 친구가 2천만 원 주식에서 돈 벌었다. 그러면 우리는 뭐라고 하죠? 계좌 한번 인증해줘. 이렇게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계좌 인증 못하면 뭐다? 거짓말이다.
즉 우리가 아이디어를 냈고 문제를 해결했다. 근데 거기에 대한 성과가 없다. 내 문제 해결 능력이 없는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성과라고 하는 부분들을 반드시 도출해야 돼. 근데 그 성과라고 하는 게 저는 뭐 한 게 없는데요. 공모전 나갔지만 수상하지도 못했어요. 근데 그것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공모전에 나가서 1등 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공모전에서 내가 나가기 위해서 무슨 아이디어와 관련된 내용들을 보고서 20페이지 정도로 완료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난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어떤 역량도 기를 수 있었고, 뭐 아이디어를 구체화하는 뭐 보고서를 완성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성과도 얻었다. 약간 이런 식으로 내가 달성한 수준까지를 성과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뭐 꼭 1등 해야 되거나 정량적으로 뭔가를 설명할 수 있어야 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뭐 인정받았다, 뭐 좋아졌다, 좀 더 괜찮아졌다, 약간 이런 식으로는 서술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뭔가 좀 기존보다 더 나은 성과이기 때문에 조금은 이제 너무 쉽게 해결될 수 있는 수준의 문제는 좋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문제가 있었는데 내가 아이디어 딱 내가지고 다들 오케이 오케이 동의해서 네, 문제 적용했더니 해결됐다. 그렇게 쉽게 할 수 있는 것이면은 그것은 문제 해결 능력이 없는 거죠. 우리가 수학 쉬운 문제 풀었다고 수학 잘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려운 문제의 난이도를 잘 풀어내는 사람이 수학을 잘한다라고 평가받는 것처럼 문제라고 하는 것은 그 문제의 난이도를 고려해야 된다. 그래서 단번에 해결됐다고 하지 마시고 좀 여러 차례의 수정과 보완을 거쳐서 더 나은 성과를 도출했다. 이런 방향으로 쓰시는 게 중요하고, 아이디어를 바로 내지 말고 그 아이디어가 도출된 그 과정에 대한 부분, 특히 원인 파악에 대한 부분들을 더 잘 쓰시는 게 중요한 항목이다라는 점입니다. 잊지 마시고 꼭꼭 제발 제발 체크하세요. 자, 이거 의사소통은 지원자들 실수가 많은 항목이라고 그러겠죠? 어떤 실수를 많이 하냐면, 이건 우리가 포인트가 건설적이다의 포인트를 둬야 돼요. 근데 이런 거 나오면 우리는 그냥 아, 기존에 갈등 경험 써야지 해서 컨트롤 C 합니다. 갈등 경험일 수 있겠지만 기존의 갈등과 좀 다른 어떤 부분의 포인트가 있는데, 여러분들 공감한다 뭐 이런 거 쓰지 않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어떤 거냐면은 건설적이라는 말의 의미를 잘 기억해야 되는데, 공감과 소통이 주된 내용이 아니라 어떻게 서로 입장을 잘 조율해서 윈윈의 결과를 잘 만들어가는가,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각자 입장이 어떤 것이었는지 잘 설명해야 되고, 그 입장에 대한 장단점을 고려해서 더 나은 결과물들과 더 나은 대안을 만들기 위해서 서로 어떻게 양보하고 협의점을 도출하고 윈윈할 수 있도록 내가 중재자로서 의견들을 잘 취합했는지, 그렇죠? 그런 것들을 내가 작성해야 되는 건데 갈등이 있었지만 저는 상대방 입장에 대해서 이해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쓰게 되면 의도를 모른 채 그냥 쓴 거죠. 네. 그게 아닙니다. 의사소통은 항상 갈등은 갈등 관리가 따로 있잖아요. 대인관계라고 했겠죠. 그렇다면 항목에 이제 직기초 표현할 때, 근데 의사소통이니까 핵심은 의견을 조율하고 효과적으로 의견을 조율해서 빠르게 윈윈의 결과와 대안을 만들어냈던 그런 과정으로 가야 돼요. 알겠죠? 그런 항목들 위주로 쓰시면 됩니다. 자, 지역사회 참여나 사회봉사 공공활동에 대한 부분들도 자, 뭐 이게 없으면 어떻게 하냐에 대한 문제인데, 그쵸? 봉사활동 안 하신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글쎄요, 뭐 조금이라도 뭐 타인을 위해 도움을 준 사람이 있어도 사회 공공가치 실현을 한 거예요. 내가 취객을 도와준 그런 사례도 해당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우리가 꼭 어떤 봉사활동에 참여해서 증명서 내야지만 되는 게 아니라, 네, 증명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설명할 수 있으면 돼요. 증명서 내야 되느냐? 그럼 남몰래 봉사활동한 것은 봉사활동한 거 아닙니까? 다 봉사활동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증명 가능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내가 했던 타인을 위한 헌신과 희생과 도움이 있다면 충분히 얘기할 수 있고요. 서포터즈도 괜찮고 하루짜리 봉사활동도 괜찮고 교환학생 적응 도와줬던 것도 괜찮고 친구의 어려움을 놓치지 않고 도와줬던 사례도 괜찮고 내 손해를 감수하고 팀을 위해서 노력했던 것도 괜찮고 다 괜찮습니다. 헌혈도 괜찮습니다. 알겠죠? 그런 내용의 경험들을 잘 작성해 주시면 좋겠다. 그래서 이거는 세부적인 예시도 물론 뭐 보여드릴 수 있기도 하겠지만 무엇보다 방향성이에요. 이 항목의 의도와 요구사항을 놓치지 마시고 방향성에 맞게 잘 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위주로 설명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잘 쓰세요, 여러분. 잘 쓰시고 이거 영상 보신 분들 뭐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네. 유명한 유튜버가 아니잖아요. 그래도 이 영상 보신 분들이 네, 합격의 결과를 얻는 행운이 이어지기를 기대하면서 저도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